지금 당장 hit.
김혜선 리시브 흔들렸고요. 어렵게 올라갑니다. 상단 건너갑니다. 문명화 들어올렸고 후위에서 헤일리. 자, 이 공을 3단 넘어갑니다.
살리네요.
길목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헤일리 가로막힙니다. 자, 그래도 흥국생명이 1세트보다는 2세트에 조금 더 활기를 찾았어요.
네, 많이 올라왔고 특히 이 좋은 디그와 연결들이 나오면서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온 상태예요.
자, 왼쪽 붙었어요. 자, 황민경 들어왔습니다.
예.
연속 포인트 황민경.
아, 정대영 선수 역시 노련한 선수라는 게 지금 2단 토스 언더로 잘 올려줬거든요.
네. 그러네요.
황민경 선수 타점 잘 잡고 대각적으로 잘 때렸습니다.
알렉시스 선수가 세터에 기용이 되면서요. 라이트로 공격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죠.
강소휘 돌진을 합니다. 뒤쪽에 신연경 왼쪽으로 벌려놓고 강타! 주먹으로 튕겨져냈습니다.
네, 조송화 선수의 재치예요.
벌써 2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조송화.
네트 위에서 처리했거든요.
수지 오른쪽 후위 헤일리의 득점. 아, 오늘 헤일리 정말 좋네요. 살리는 김수지 그리고 직접 넘겼습니다. 김해란 한수지 거쳐서 중앙에서 헤일리 득점이에요. 유효 블로킹이 됐고 헤일리 득점이에요.
네, 생명 선수들이 글쎄요, 올라갔다 내려올 때 헤일리 선수가 약간 때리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서브 짧게 염혜선이 오늘 이연주를 참 힘들게 합니다. 헤일리 오른손으로 안테나 안쪽인데요. 안테나 안쪽, 코트 안쪽 황연주 거의 안테나 저희 중계석하고 거의 직선인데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 같거든요.
네. 네.
아, 그 사이 어떻게 그렇게 가죠?
이게 사실은 바깥쪽으로 나가야지 맞거든요.